미녀와 순정남은 알고 봐야 재밌습니다. 박도라. 밝고 씩씩하고 도전적이고 야무진 성격을 가진 여주인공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길은 내가 톱배우가 되는 길밖에 없다는 엄마 백미자의 강요에 의해 배우의 길을 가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좋은 배우가 되고 싶은 꿈도 생겼죠. 각고의 노력 끝에 톱배우 대열에 올랐고 이젠 부와 명성을 즐기면서 쉬고 싶은데 엄마 백미자가 자꾸 문제를 일으킵니다. 광고와 화보에 이어 새 드라마 직진 멜로 스케줄까지 빡빡하게 잡아버렸죠. 취소하고 싶은 마음에 직진 멜로 감독을 만나러 갔다가 첫사랑 조연출 고필승과 얽히게 되는데 점점 죄어오는 엄마의 욕망에 그녀의 행복과 사랑은 지켜질 수 있을까요? 고대충. 대감독으로 성공하겠다는 야무진 꿈을 품은 케이엠에스 방송국 드라마 조연출인 남주인공입니다. 혈기왕성하고 다부지고 비위가 좋아서 필요에 따라 얼굴에 철판 깔고 아부도 잘하죠. 그만큼 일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풋풋한 신참입니다. 이번에도 직진 멜로라는 미니시리즈에 긴급 투입되었는데요. 그런데 직진 멜로 여주인공이 박도라였죠. 그래도 다행인 건 박도라가 고대충을 몰라봅니다. 대충이라는 이름을 필승이로 개명했고 세월도 십오 년이나 흘렀고 그동안 얼굴도 달라져 그런 것 같았는데요. 하지만 박도라는 이미 톱배우, 고대충은 힘없는 피라미 조연출. 같은 현장에서 매일 마주하는 이 그림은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직진 멜로에서 어떻게든 빠지려 애를 썼죠. 그런데 오히려 특명이 떨어졌습니다. 바로 박도라를 전담하라는 특명이 말이죠. 백미자, 박도식, 박도라, 박도준 엄마입니다. 과부이기도 하고 도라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됩니다. 명품과 보석으로 휘감은 모습은 톱스타 도라보다 더 화려한데요. 자신의 딸 도라의 인기에 힘입어 어딜 가도 브이브이아이피 최고 대우를 받죠. 집도 부자들만 산다는 좋은 동네에서 살고 청담동에는 건물도 있는데요. 불과 십오 년 전 빚쟁이들한테 쫓겨 야반도주를 밥 먹듯이 해야 했고 잠이 든 어린 삼남매 버리고 혼자 도망치려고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인생 역전, 딸 도라의 성공으로 단숨에 여왕이 됐죠. 그런데 도라의 이 귀한 성공을 도박과 욕심으로 무너뜨리기 시작하고 황금 거위로 여긴 도라마저 잃으며 지옥 불구덩이로 추락하게 됩니다. 김선영, 고현철 아내이자 소금자의 며느리입니다. 고명동의 올케이자 고필승의 엄마이기도 하죠. 밝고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나줌마입니다. 솔직히 남편 자랑에는 기가 죽지만 아들 자랑만큼은 절대 안 지는 아들 바보 중에 바보인데요. 요즘 일 하나가 늘었습니다. 여자들이 멋지고 잘난 우리 아들 가만둘 것 같지 않아 자나깨나 여자 조심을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장수연, 진택의 아내이자 공마리의 엄마입니다.
공진단 형수이기도 하며 김선영과 여고 동창 친구죠. 온화하고 기품 있는 부잣집 사모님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마리의 사고가 과거에 본인이 저지른 죄 때문이라 생각하고 늘 참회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고 동창 친구 선영을 항상 곁에서 도와주고 챙겨주고 있죠. 주목할 점은 공진택과 결혼하기 전에 낳았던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로 친구의 아들인 고대충, 즉 고필승이었죠. 현재까지 나온 드라마 떡밥 중 가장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남주인 고필승을 놓고 사랑의 라이벌이 될 여자가 한 명 있는데요. 초등학생 때 교통사고를 당한 후 열두 살 정도의 지능과 사고력을 가져 큰 화제가 되고 있죠. 이 부분은 다음 영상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